네, 안녕하십니까. 지애농원 김천식입니다. 오늘 시월 십사일 월요일이거든요. 아, 지금 감홍, 어, 삼 년차 유목 보고 계시는데, 아, 지금 오늘 이렇게 오전에 비가, 예, 열 시부터 해가지고는 지금 계속 비가 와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우의를 입고 있는데, 오늘 미얀마 부사, 어, 십 년차 적엽을, 어, 예, 하게 돼가지고 지금 뭐 우의를 입고, 예, 비를 맞아가면서, 예, 지금 계속 적엽 작업을, 지금 인력분들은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예, 적엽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에 적엽, 적엽을 예약을 해놨었는데, 아, 도장지, 어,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그 도장지를, 어, 제거한 거를 하루 반나절 했어요, 혼자서. 그리고 그 떨어져 있는 이제 반사필름, 예, 반사필름 피복을 해야 되니까 그 떨어 있, 떨어져 있는 도장지를, 예, 제가 다 수거를 해서 염소를 갖다 주려고, 예, 그 나르고 했더니 거의 한 이틀 반, 예, 조금 더 걸리는, 그래서, 어, 그런 걸 계산했을 때 한 월요일 날쯤 하는 게 안 좋겠나 생각을 해서 조금 밀어놨습니다. 예, 밀어놨는데, 아, 오늘 또 비가 이렇게, 예, 와가지고 적엽하는 인력분들도 그렇고, 어, 저도 그렇고요. 이렇게 비를 맞아가면서 해야 되는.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지금 미얀마 부사, 예, 지금 적엽 작업을, 예, 지금 오늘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감홍 유목, 예, 이렇게 보시면은 막 검붉게, 예, 완전 시커머리하게 검붉게 완전히 착색이 됐죠. 이렇게. 예, 지금 비가 와가지고 뭐 빗물이 떨어지는데, 예, 이렇게 검붉게, 예, 착색이, 어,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여기에서 뭐 더 놔둬도, 음, 어제 먹어봤지만은, 어, 당도도 잘 나오고, 그래 저번 주 같은 게 한 한 오 일 정도 전에는 먹었을 때 그 새콤한 맛, 예, 그게 좀 강하면은 감홍은 아직, 어, 뭐 숙기가 아직 안 됐다, 덜 익었다 라고 판단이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한번 안동 공판장회를 한번 가봤는데, 그때는 감홍이 사실상 맛이 제대로 들진 않았어요. 뭐 색도 아주 검붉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막 아주 검붉거나 막 그렇지는 않지만 좀 검붉어질라는, 예, 그 상태인데 감홍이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 뭐 제가 뭐 칼을 가져가서 이렇게 먹어보기도 하는데, 뭐 굳이 어, 칼을 또 안 가져갔고 해서 그냥 안 먹어봤는데, 그냥 이렇게 형태만 봐도, 어, 아직은 좀 감홍 맛이 제대로 안 난, 안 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목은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검붉게 이렇게, 음, 착색이 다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더 놔둬도, 어, 상품이 자꾸 자꾸 떨어집니다. 그리고 꼭지 쪽이 이제 마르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가. 예, 꼭지 부분이 여기 마릅니다. 이제 마르면은 낙가가 되기 시작해요. 이제 한두 개씩. 그래, 간혹 어쩌다 보면은 한두 개씩 떨어져 있어요. 그래, 지금은 제가 뭐 어쩌다 하나 떨어져 있는 것도 다 주워냈기 때문에 없는데, 예, 어쩌다 하나씩 떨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고목, 예, 삼십 년 가까이 된, 예, 감홍입니다. 감홍. 예, 보시면은 아직 고목은, 예, 검불질을 못해요. 이렇게. 예, 매끈하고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매끈합니다. 이렇게. 근데 안쪽에는 아직도 뭐 적엽도 늦게 했고 반사필름도 늦게 피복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안, 안쪽에는 아직도, 예, 색이 조금 덜 나 있는 것도 있지만은 상부는 이래 보시면은 검붉게 이제 내려올라 그래요. 그래서 유목들을, 어, 내일, 그 다음에 내일 모레 해가지고는 최대한 좀 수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목 같은 경우에는 어, 검붉게, 어, 상부에 검붉게 난 거부터 해가지고 한 순차적으로 한 두세 번 해가지고는, 어, 수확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고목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보통 토를 한 삼 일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서 나눠서 딸 겁니다. 그래서, 어, 삼십 년 가까이 된 고목들, 어, 착과는 제가 뭐 엄청나게 시켜놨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예, 착과량은 엄청납니다. 그리고 뭐 비대한 거는, 비대한 거는 비대하지만은 조금 작게, 어, 하려고 그랬던데, 어, 뭐 비대한 거는 비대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올해 착과량이 엄청났기 때문에 제가 열 번 정도 이렇게 솎아내고 했다고, 예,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조금 한 두세 번째에 확 한번 따내고 그리고 이렇게 조절을 했으면은, 어, 비대한 것도 뭐 적당하게 비대, 전체적으로 비대하고 할 건데, 아, 이 감홍이 이렇게 많이 착과된 거는 제가 칠 년 사과, 이 사과 농사하면서 이 감홍들을, 예, 이 감홍들을 하면서도 이렇게 착과가 많이 되고 열 번을 따냈는데도 이렇게 많은 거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깝기도 하고, 그래도 또 제가 영상에도 이렇게 한 번씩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드렸지만은, 어, 뭐, <clears throat> 한번, 한, 한, 한두 나무를 엄청 달겠다, 막, 응? 그, 그 다음에 해거리를 하더라도 할 정도로, 어, 그, 이런, 이런 나무들은 또 보면은, 어, 비대합니다. 이 상부에 다 비대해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면은 한, 저, 뭐죠, 오 킬로그램짜리로 말하면은 십팔 가짜리들이 꽤 이렇게 보이고, 나머지는 다 십오 가. 예, 십삼 가는 조금 드물어요. 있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유목들은 예, 유목들은 벌써 검붉게, 예, 이리 보시면은 검붉게 돼 있죠. 완전히. 예, 이렇게 완전 검붉게 돼 있습니다. 요 상태가 돼야 돼요. 요 상태가 되면은, 예, 수확을 해줘도 됩니다. 요, 요 상태. 예, 이렇게 완전 검붉고, 어, 요런 상태로, 어, 예, 요 상태에 수확하면 되는데, 고목은 아직 저렇게 상부에 저런 사과들은 또 검붉기도 하고, 상부의 사과들은 좀 검붉은데, 아직도 저 습기가 조금 더 남아 있을 거예요. 아마 고목들은. 예, 고목들은 아직도 조금 더, 어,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유목들, 어, 이렇게, 예, 검붉, 검붉게 이렇게 색이 난 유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어, 먼저 수확을 한다는 거를, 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나무들이, 어, 굉장히 힘이 세요. 예, 뭐 착과량도 그렇지만은, 예, 힘이 엄청 세거든요. 이 나무 두 나무가. 작년에는 해거리로 해가지고 뭐 두세 개밖에 안 달리는, <laughs> 예, 그래, 그렇게 뭐 냉해도 있고 한 것도 있지만 두세 개밖에 안 달렸지만은, 예, 이, 이 두 나무가 힘이 제일 셉니다. 예, 그래서 많이 착과시키면은, 어, 엄청나게 시킬 수 있어요, 이 나무들은. 근데 아무래도 힘이 세니까는 착색 내려오는 정도나 이런 것도 조금, 좀 미흡합니다, 이 나무들은. 근데 착과량은 엄청나게 착과를 시킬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뭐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이나 마을 분들이나, 어, 착색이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뭔가 모르게 조금 부족해 보이는, 어, 그리고 또 이 균일하게 크기를, 어, 잘 못 만들어 줬어요, 제가 올해. 그래서, 어, 그렇게 많이 따내고, 예, 그렇게 했지만은 그래도 어딘가 저한테는, 어, 이렇게 좀 미흡한, 예, 미흡해 보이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 한번 삼십 년 가까이 된 감홍, 어, 뭐 한번 전체적으로, 그래, 이 삼십 년 가까이 된 감홍이 요래 보면은 지금 한 스무 그루 정도, 예, 스무 그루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요때 이렇게 뭐 많이, 어, 이렇게 심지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 요 밭에 있는 나무가 한 스무 그루 정도, 스물 한 몇 그루 됐는데, 어, 한두 나무 정도, 두 나무 정도는 지금 제가 받았을 때부터도 벌써 없었고, 한 나무가 제가 받아가지고, 어, 제가 칠 년 전부터 해가지고는, 어, 하면서 한 나무, <clears throat> 예, 한 나무가 죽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시면은 불안병으로 위에가 좀 잘려나간 나무 있죠. 예, 저거는 지금 이렇게 잘려나갔어요. 불안병이 생겨서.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제 불안병으로 이제 잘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여기 지금 올라가죠. 그래, 이 힘이 좋아서 이 받아 놓으면은 또 금방 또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불안병이 조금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잘 없지만은, 예, 요번에 하나가 또 이렇게 생겼는데, 예, 저렇게 다 제가 잘라내고 다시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수고들을 다 이렇게 높이 놓은 거예요. 예, 뭐, 온 상태가 아니라 좀 잘라낼 건 잘라내고 하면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 그래 이렇게 힘도 강하지도 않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착과가 많이 되는, 음, 많이 시킬 수 있는 그 정도의 나무는 크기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큰 겁니다. 많이 커졌어요. 나무가 많이 커지고, 그리고 뭐 이렇게, 어, 뭐 제가 뭐 이렇게 원하는 정도의, 어, 상태는 아니지만, 어, 이렇게 마을 분들도, 아, 이 착색이 좀 잘 돼 있다, 어, 잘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저런 나무들은 상부가, 어, 검붉게 잘 내려왔습니다. 저렇게. 음. 그래서 뭐 유목만 해도 지금 저희가 유목이, 어, 꽤 많아요. 뭐 삼 년차, 그 다음에, 어, 창고밭, 예, 창고밭에 사 년차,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또 요 삼 년차, 예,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뭐 평수도 벌써 그것만 해도 꽤 되기 때문에 수확량은, 어, 올해 감홍이 더군다나 창고밭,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여기도 그렇죠. 착과는 막 엄청 많이 됐습니다. 유목들도 지금 삼 년차도 엄청 많이 달려있던 건데, 어, 제가 다 따냈어요. 막 너무 많이 달려서. 그래서, 어, 이렇게 많지만은 그 임대에 가서 온 그 감홍은 뭐 아직 그렇게, 어, 많이 안 달렸다는 거. 그래 내년을 또 봐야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 상부에 좋은 사과들 위주로 해가지고, 어, 좀 선별을 해서, 예, 그래서 뭐 스물다섯, 어, 스물다섯 가 정도를, 어, 품평에 낼 수 있는데, 어, 지금 감홍 고목이 뭐 이렇게 위에 상부에 막 검붉게 내려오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는, 어, 이렇게 조금, 그리고 또 크기가 그 품평에 낼 수 있는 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랑 모양 요런 걸 봐서 한 스물다섯 가 정도를, 어, 출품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 내일이 마감입니다. 그래 다섯 시까지인데, 어, 상부 이렇게 다니면서 사다리 타고 내일은, 어, 그 스물다섯 가를, 어, 선발을 해서, 예, 지애농원, 어, 감홍사과를 선발을 해서 스물다섯 가를, 가를, 예, 이제 출품을 한번 해보는, 예, 그렇게 한번. 그래서 고목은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좋은데, 어, 검붉게 내려올 수 있게끔 기다리면 좋은데, 벌써 작년에는 십 일 날에, 어, 품평회를 십 일 날에 해서 너무 좀 빨랐습니다. 빠르기도. 예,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고목은 조금 늦는다는 거, 한 칠 년, 팔 년 차가, 어, 뭐, 오 년 넘어서니까 육 년 차, 칠 년 차, 팔 년 차, 예, 요런 나무들이 입상하기가 더 좋다고 뭐 그런 얘기들도 합니다. 예, 근데 뭐 고목을 한번 갖다 가지고 가보는 것도, 음, 작년에도 그렇고 조금 수확 시기가 검붉게 내려오고 이런 시기가 덜 됐는데 출품을 했기 때문에 올해도 뭐 그래도 오 일 정도 작년보다 더 늦어졌고, 어, 최대한 검붉은 걸로 해가지고는, 어, 스물다섯 과를 한번 가져가 보는, 예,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미얀마부사 십 년 차, 예, 거기가 뭐 매년 착과가 좀 덜 됐, 아니, 착색이 좀 덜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 오, 올해 제가 보니까, 어, 굉장히 지금 새빨갛게, 어, 미얀마부사, 어, 지금 막 착색이, 어, 됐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마을 분도 그렇고, 이 옆에 그 이렇게 가손 하시는 그 사장님도 그렇고, 어, 착색이 올해 왜 이렇게 잘 나는지, 어, 잎이 이렇게 안 떨어져서 그런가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미얀마 부사를 <laughs> 한번 제가 어, 스물다섯 가를 한번 또 한번 출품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후브락스 부사도 지금 색이 사 년차도 잘 나긴 했는데 사 년차니까 그냥 출품할 수가 없고, 그래서 미얀마 부사가 이렇게 새빨갛게 색이 잘 나서 그걸 한번 출품을 해보는, 예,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봐서 그런데, 예, 이렇게, 예, 검붉게 아주 그냥 시커멓게 아주 그냥 검붉게 유목들, 예, 잘 됐죠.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다 했고, 예, 또 이렇게 감홍을 이렇게 검붉게 난 유목들, 예, 그 다음에 어, 착과가 또 말됐고 검붉게 내려오는 감홍, 예, 수확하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 오늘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